아까 물어보셔서 더블유씨씨는 이 단이에요, 이 단. 할렐루야. 그러니까 에, 이 여기에 보면은 뭐처럼 보여요?
기도하는 손, 기도하는,
에? 잘 얼른 얘기해봐요.
기도하는 손
알려드릴게요. 주님이 겟세마네 기도예요. 이거 육 개월 만에 받은 거예요. 그냥 만들 막 뚜루루루 말아갖고 만든 게 아니고, 자 보십시오. 여 가운데는 지구예요. 예수님 머리란 말이에요. 그리고 손을 포겠죠. 십자가로. 포겠어요? 안 포겠어요?
보겠어요.
포겠죠? 이 자체가 이게 전부 다 이게 제 단추가 십자가야, 십자가. 이거를 옷을 내가 백화점을 경영을 했잖아요. 제작도 하고 모든 거 할 때 이 옷들 자체가 다 십자가예요, 십자가. 우리 전화번호도 삼구이칠 영육구원, 내 전화번호. 성경이잖아요. 삼구, 구약, 신약. 삼구이칠 뭔 구원? 그리고 오사삼에 일육구원. 일육구원, 일육구원. 전화번호까지 하나까지 신경을 쓴 사람이에요. 할렐루야.
아멘.
그런데 이 자체가 겟세마네 기도예요. 이, 이걸 보십시오. 이거는 이제 우리가 올림픽 공익 코인. 무슨 코인?
공인코인.
공익과 사익은 달라요. 공익, 여기는 저기 저 장관들이나 의원들이 다 함께하는 곳이에요. 그냥 막 대충 여러분 이런 사기꾼들이 해서 벌써 내가 만들었고 난리가 쳐가지고 저에게 수천억을 제공을 한다는 거 거절한 사람이에요. 그리고 이렇게 짤짤짤짤짤짤 내고 있어. 하나님 편에서 하려고. 누구 편?
하나님 편.
결단력이 얼마나 있지 않냐면 그러니까 맡겨놓은 거예요. 지구촌을 살리기 위한 하나님의 프로젝트, 세계문화예술 올림픽이란 말이에요. 이 코인만 해도 수십조예요. 공익이란 말이에요. 물건을 사. 우리가 올림픽 수도 나와 있고 그 사포닌 수도 다 나와 있어. 이게 전부 다 제주 미라렐 암반에서 나온 거, 제주 자치도에서 다 허락받고 여기에 어, 그 위생 관련에 대한 정부의 모든 허락을 다 받아야 되는 거예요. 허가. 아멘이에요?
아멘.
그 여러분 그리고 일, 일반 이런 수하고 다르단 말이에요. 사포니어도.
일반 사포닌은 삼 밀리미터밖에 안 들어있어. 한 병에 오백 밀리리터에. 우리는 칠십 밀리리터가 들어있어. 이게 다 약이야, 약. 그래서 노폐물이고 모든 것 다. 이게, 이게 없어갖고 부족해가지고 막 하려니까 막 사시, 도시, 사시, 도시 뭔지 알아요?
사기꾼.
사기꾼 도적놈들이 먼저 달라들어요. 그런데 이 귀한 것들 그들과 할 수가 없잖아.
아멘.
아, 좀 대답 좀 해봐요.
아멘.
코인도 마찬가지야. 올림픽 코인도. 목사님 무슨 코인? 앞으로 코인 시대야. 에이아이 시대고 코인 시대야. 여러분 절대로 이, 여기에 다른 데 속지 마세요. 여기는 장담한 데야. 우리 이, 이걸로는 물건을 우리 저런 거 나온 거를 사야만이 그게 진짜야. 그래서 이제 올림픽 쇼핑몰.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이제 운영위원회 사람들도 이제 모이게 하고. 여러분 기도를 그렇게 해주셔야 돼요.
아멘.
조직위원, 운영위원. 그러나 여기는 회비를 반드시 받습니다. 회원제가 아니면 물건을 싸게 살 수가 없어. 할렐루야.
아멘.
몇 프로? 최소한도 쿠팡보다는 세 배 이상 싸게 들어오게 돼 있단 말이에요. 여기 다. 그리고 이미 수만 가지가 지금 준비하고 우리 로고를 받기 위해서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올림픽 로고. 자, 세계의 모든 이, 이 모든 유명의 연예인들이 여기에 에, 에, 다 설 때에 그들이 우리 티셔츠, 우리 티셔츠 다 나와 있어요. 로고 박힌 티셔츠. 예. 만약에 십만 원짜리를 했어요. 십만 원짜리를 비티에스가 입고 나가버려, 그냥. 나가면 어떻게 돼요? 삼억 장을 팔면 그것만 해도 삼조예요. 제가 문화예술 그 하기 전에 패션쇼 한 거 스포츠몰 전부 광고, 전면 광고 나간 거 보셨죠? 백화점 했어요, 안 했어요? 했죠. 저 조그마한 저 뒤에 자그마한 하지만 영적의 파워가 대단한 분이에요. 나와 함께하고 눈물을 같이 흘렸고. 그런데 이런 옷들이 전부 다 뭘로 하냐면 전부 다 이 세계 각각 최고의 디자이너들이 디자인을 출품을 해. 출품을 하면 여기서 우수상, 응? 최우수상, 금상, 은상, 동상을 받아야 되잖아요. 그러면 그들은 올림픽에서 그걸 받았다고 자기 가게에다 걸어놓고 사업을 할 때 손님들이 최고의 적이잖아요. 자기 모델들 다 보내. 그리고 자기들이 옷을 내가 백만 원짜리 해라 한 번에 백만 원짜리 백만 원짜리 안에 자기들 스스로 천만 원짜리 해버리지. 뭐 타려고? 상 타려고. 이해되시죠? 뭔 얘기인지 알죠? 그때 우리는 이 올림픽을 하면서 전부 이것을 경매를 하는 거예요.
그게 삼십만 불, 삼십만 불. 맞죠? 강남구 총장님.
예.
삼십만 불인가 삼백만 불인가. 그런데 전 세계 최고의 그, 어, 멋쟁이들이 이 옷을 살려고 경매를 했을 때 백만에서 나는 이백만 원, 저 삼백만 원 막 올라갈 거 아니에요. 거기에 수수료를 우리가 삼십 퍼센트를 먼저 떼. 망하겠어, 안 망하겠어?
엄마.
먼저 떼잖아요. 먼저 우리가 다 갖잖아. 우리가 다 먼저 돈을 나중에 내주잖아.
할렐루야.
그리고 이걸 뭘로 사? 코인으로 사는 거예요.
주여.
올림픽 코인. 경제에 내가 능통하기 때문에 박사는 못 됐지만은 이 부분을 젊어서부터 명동바닥에 이십 년을 내가 경제로 일으켰던 사람이에요. 젊었을 때 최고의 인기가 있었던 거예요. 내 손을 통해서 그때 당시에 유명한 사람이 거쳐가지 않았으면은 그 사람 유명한 사람 아니야. 아시겠어요? 아시겠어요?
아멘.
할렐루야.
할렐루야.
근데 여기만 중요한 게 아니라 이게 오늘 권미선 목사님이 액세서리 나하고 같이 하자고 했는데 액세서리, 이어링, 에? 여기에 차고 있는 예를 들어서, 어, 타이쓰리, 귀걸이, 이어링, 반지, 시계, 양말, 어, 하자면서 난제리 여기에 전부 우리 로고가 다 들어갈 거예요. 할렐루야. 그뿐입니까? 화장품, 올림픽 화장품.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전부 다 세계를 지배할 수 있는 올림픽 로고가 들어가는 상품이란 말이에요. 이게 십자가가 들어가는.
네. 할렐루야.
이해되시겠어요?
네.
조금 이해돼요? 이해돼요? 안 돼요?
아!
어마어마합니다. 이게 구천조요, 구천조.
주여.
한 해 여는 게 삼백조란 말이에요. 대한민국의 일 년 예산이 육백이십팔 조예요. 숫자를 어떻게 잘하냐고요? 성경 잘하면 그 숫자를 알게 돼 있어.
<laughs> 주여.
큽니다.
할렐루야.
아, 커요.
그러면 대한민국의 현재 십일 위가 있는 영상 보신 분, 영상 안 보셨죠? 십일 위에 있는, 십이 위에 있는 지금 일 위가 저 십일 위에서 십이 위로 밀려났어. 얼마나 정치를 잘하는가. 나는 이 위까지 끌어올리겠다고 자신했고 십 년 안에 일 위를 만들겠다고 했던 게 자신했던 거예요. 할렐루야. 세종문화회관에서 여야 대표, 국회의장, 세계 각국의 대표들 다 있는 데서 제가 개회사를 했잖아요. 다들 엉터리로 듣지 말란 말이에요. 어마어마합니다. 여러분 자녀들이 먹고 살 수 있고 여러분들이 교회 사이즈 늘리고 선교 활동할 수 있는 거 그냥 막 돈 십만 원 주니까 어디 가서 그냥 헬렐렐 해가지고 저기 한 게 아니라 이게 아니야. 여러분들 사이즈는 이미 자본을 하나님 앞에 받은 거라고. 아멘 합시다.
아멘.
받은 거야, 받은 거야. 그래야 예수 그리스도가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의 권세를 누릴 줄 알아야지. 뭘 누릴 줄 알아? 권세를 누릴 줄 알아야지. 권능을 받아야 권세를 누리지. 그러면 영적 자본, 육적 자본, 물적 자본 받아야 되잖아.
아멘.
아멘 아니에요?
아멘.
아멘.
그래서 이 바운더리를 준 거예요. 어? 내 백오십억을 던져불고 하나님 편에 섰잖아요.
맞습니다. 맞고요.
그러면서 이렇게 쩔쩔쩔쩔쩔 매면서도 부들부들부들 떠는 게 내 영광을, 하나님의 영광을 가로채지 않기 위해서
아멘.
아무것도 아니. 지금 대학교도 지금 살려고 나온 거 준비 다 하고 기도하고 있어. 여러분 사, 여러분 교수들 다 되고 할렐루야.
아멘.
아, 여기 사십칠 개 대학이 들어와 있어. 일반 대학. 여기에 최고라고 자부하였던 대한민국의 헤드라인들이 다 아시죠? 여기에서 다 상임 고문으로 나한테 위촉장 바꿔서 이 좋은 데 왔어. 그들이 뭐가 아쉬워서 그러겠어요? 할렐루야.
아멘.
아멘.
하나님이 하신 것을 보십시오. 여러분 절대로요, 마귀가 역사하는데 속임에 꼬임에 넘어가지 마십시오.
아멘.
아멘.
자기네들은 뭐 이슬자 뭐 만나갖고 올림픽 그래? 아니잖아요. 속내를 알다 보니까. 딱 세계적으로 유명한 블랙핑크하고 하다 못해서 비티에스만 딱 해도요, 십오 박 십육 일을 하고도 남아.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어요? 그 사람들이 관중동원 하지 내가 관중동원 안 해. 하다 못해서 임영웅이가 리사이틀 한번 하고 저, 저, 저 공연 한번 해도 거기에 미어져갖고 저들 팬들이 난리가 아니에요. 그 우리 티사스를 하나만 팔아도 예를 들어서 삼억장인데 지구촌은 팔십억인데 몇 프로를 팔아? 십 퍼센트를 팔면 얼마예요? 에? 팔억장이잖아. 팔억이면 팔조요 그것이. 여러분, 이게 경제올림픽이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이게 다 무슨 뭐 여기는 단체가 아니에요. 기구지. 국제기구. 아시겠어요? 이게 본부가 얘가 있잖아.
아멘.
자, 저기를 보세요. 같이 봅시다. 자, 여러분, 어, 이 부분이 그냥 된 게 아니에요. 주요 사업에서 전부 다 이런 부분들이 있죠. 나중에 책자로 여러분한테 나온 거, 임시로 나온 거 듣게 줄게요.
네.
드릴게요.
네.
예.
준다고 하니까 좀 거시기 하네. 이게 전부 다 이런 사업을 하는 거예요. 여기에 명장이 오백오 명이 들어와 있어.
명장 하나만 들어와 있어도 그 회에 또 아까 말했던 단체라고 해야죠. 단체 아니라겠죠. 대한민국에서 인정해준 명장이 오백오 명. 금메달이고 뭐고 도자기고 뭐고 이런 거 다 기부받을 수 있고요. 이 도자기도 전부 다 예술로서 올림픽에 작품 출품하고요. 가수는 가수대로 뽑고요. 모델은 모델대로 뽑고요. 그리고 여러분, 응? 기수 모델 여러분 다 쓸 수 있게끔 해드릴게요. 할렐루야!
아멘. 아멘.
모델 아무나 써요.
아멘.
가문의 영광이 전 세계로 지금 중계방송이 나갈 텐데 아시겠어요?
네.
그런 것들이 전부 다 여기에 바운다리. 만약에 내년에 합시다. 내년에 이천이십오 명은 키즈가 이천이십오 명이야. 키즈만. 키즈가 뭔지 아시죠? 애기들 꼬맹이를 키즈라고 하는 거예요. 응? 그리고 주니어, 시니어, 청년, 응? 올림픽 모델, 이런 이 모델들만도 일만 명이 넘어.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이제? 어마어마합니다. 말 그대로. 여기에요. 장차관이고 모든 지면 의원이고 뭐 하다 못해서 모든 분들 다 여기 소속되어 있어. 그들이 바보 아니야. 그래서 사람이 어떻게 살아왔느냐, 그, 어, 어, 주인 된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어요? 예. 그래서 이런 그 사업을 다 이루는데 참 누군지 잘생겼네. 잘생겼어, 안 생겼어?
잘생겼어요.
하나님이 이렇게 팔십억 중에 하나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야. 그죠? 이, 이 전부 다 이런 형태고요.
아멘.
여기에 보면 전부 다 이겠죠. 이 우리 기구들이.
네.
어. 백팔 개 협회, 백팔 개. 명장들이 만들어내는 이 전 세계가 이제 작품들을 겨룬단 말이에요. 그러면 여기서 기부를 먼저 해, 우리한테. 기부도 해. 우리가 뭔 일 하니까. 소녀, 소녀, 가장이요, 재난, 그리고 이게 십 퍼센트가 이미 그렇게 되기로 이렇게 띄어져 있어. 거기에 선교가 들어가야 될 거 아니에요. 그 중에 십 퍼센트만 더, 만약에 백 조에 십 퍼센트면 얼마야? 아이, 계산 안 나오지? 어. 그런 것들이 전부 다 이렇게 나와 있어. 이렇게 옷이고 뭐 모든 지금 뭐 권사님 하고 있는 막 이런 것들이 전부 다 경매를 통해서 우리가 먼저 뛴다 안 뛴다. 수수료 백화점에 가면 사십 퍼센트 뛰잖아요. 맞아요, 틀려요? 수수료가 납품해보세요. 사십 퍼센트 뛰어버리지.
수수료. 저 건물 엄청나게 해놓고 전기세 나가고 모든 저기를 해놓고 저기 하는데 나, 내가 백화점이 얼마나 많이 나간 줄 아세요? 옷이든지 뭐든지. 다 나갔어. 나도. 백화점을 하면서도 또 나갔어. 이해되시죠? 뭔 얘기인지. 그런데 사십 퍼센트 뛰어버려, 최하가. 그럼 매장 좋은데 예를 들어서 구두 같은 데나 이런 거, 그 옷 좋은 매장 딱 하면 사십오 퍼센트 뛰어버려. 근데 우리는 얼마 뛴다? 삼십 퍼센트. 그리고 뭐 받는다? 기부. 영수증 다 띄워주고요. 기증도 받고요. 도자기 뭐 그림 할 것 없이 다 해서 다 우리가 또 경매를 해서 또 팔아. 근데 그 돈이, 그 돈이 전부 올림픽 조직위원회로 다 들어온다. 그리고 우리가 거기에 대해서 심사해서 또, 어, 수익금을 분배해서 나눠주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망할 일이 있어. 우리가 돈 갖고 만들어? 아니면 뭐 갖고 만들어? 올림픽이라는 이름 하나 갖고 개최를 하고, 할렐루야, 개최를 하고 그들이 상품을 모든 것을 제출을 해서 은상, 금상, 동상을 받으려고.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눈 하나 깜짝 안 하고 있지.
맞습니다.
머리도 잘 썼죠?
아멘.
아멘.
<laughs> 하나님이 주신 지혜야.
아멘.
맞습니다.
여기에 막 이가 물어도 견디고 계셔.
네.
벼룩이 팍팍 쏴도 목에 와서 쏴도 여러분 잘 참석해 주세요. 그래야 여러분에게 공익코인이 나올 때 이게 얼마나 될지 나는 몰라.
아멘.
그거는 사기꾼들이 뭐 얼마 된다 얼마 된다 얘기하지. 나는 몰라. 물건 사니까. 냉장고 삼성전자? 어? 엘지전자? 팔아달라고 난리가 아닌데 그런 상황이에요. 왜? 연예인들이 오니까. 최고의 top class들이 오잖아요. 맞아요, 틀려요?
맞아요.
맞으면 정상 아니면 정상이다.
<laughs> 맞습니다.
어, 여, 여기 보세요. 옆에 운영에서부터 조직위원회 이런 부분들이 여러분 말로 된 게 아니라 로드맵이 전부 다 되어 있다는 것을 이해하세요. 시간이 없으니까.
아멘.
그래서 국제부, 국내부 방송에서부터 자, 간단하게 내 얘기할게요. 비티에스를 내가 백오십억이면은 개막 폐막을 다 해. 그런데 이걸 딱 계약서를 들고 가. 에? 한 오십억에 계약을 했어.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어요? 그러면 방송국에 아까 들고 가면 그때부터 이 자체는 난리야. 방송국이 서로 하려고. 계약을 해놓고 이런 것을 세계에서 해본 적이 없으니까 자기네들끼리는 했잖아. 개인적으로나 모든 거는. 방송했잖아. 그럼 올림픽이란 게 없잖아. 어. 경연장이 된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저 모델도 삼십이 강에 뽑혀져 있어, 세계에. 여러분, 그런 거는 안 보여줬어, 내가. 할렐루야. 그리고 여기에 어, 바로 그 박물관이 있던 모든 것의 물건이 이미 다 여기에 갖다 놓고 대기하고 있어. 육백팔십만 점. 몇 점?
육백팔십만 점.
뭐 때문에 여기다 육백팔십만 점을 해놓고 자기네들이 그 어마어마한 곳에 보관을 해놓고 그걸 하겠어요. 그게 그것만 관광을 해도 어? 어마어마해. 그리고 막 자기 물건, 내 그 최고의 주얼리 잘 돼 있는 이런 작품들 그림이고 뭐고 전부 다 지금 했대. 갖다 놓고 있어. 올림픽을 기다리면서. 명장 명인들은 더 해보려고 아주 애를 쓰고 있고. 자기가 이게 올라가잖아. 맞아요, 틀려요? 아, 상은 여기서 주는 거야. 어디서 준다고? 정부가 준다고?
아니요.
올림픽 조직위원회에서 주는 거예요. 문화예술상도, 금상도, 은상도, 동상도 여기서 주는 거예요. 잘 들으세요.
네.
어, 이, 이, 이 부분 시간이 가도 여러분들이 다 알아야 돼. 여봐.
아멘.
어마어마하죠, 지금. 이걸 말로 설명하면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겠어요, 이거, 이거. 이거. 그죠? 돼 있어요, 안 돼 있어요?
네.
돼 있어요, 안 돼 있어요?
있어요.
여러분, 여기만 보지 말어. 그 안에서, 자, 오리가 물에서 가만히 떠 있어. 아무 일도 안 한 것처럼 편해. 미안하지만 물 밑에서 발에는 원 없이 막 젓고 있는 거야. 이렇게. 우리 하나님이, 할렐루야, 우리가 기도만 하니까 영적 자본으로, 할렐루야,
아멘. 아멘.
아멘.
우리 하나님이 물 밑에서 오리가 발버둥 치고 막 노를 젓는 것처럼 평온하게 이렇게 가. 나도 가고 있어. 근데 오리가 휘젓고 가는 것처럼 하나님이 물 밑에서 다 지금 작업하고 있어.
아멘.
딱 말하면 안 올 사람이 단 한 사람도 없어. 그러나 골라, 여기서. 어, 사시 도시를 뺀다고.
아멘. 맞습니다.
뭐라고?
사시 도시를 뺀다고.
사시가 누구요?
사기꾼.
도시는 도둑놈.
도둑놈.
그러니까 도둑이 오는 목적이 뭐야?
소씨, 소씨는 소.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는 것이요. 예수가 온 것은, 내가 온 것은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 함이라. 그죠?
네.
그 도시 사시가 아무면 안 되잖아. 얼마나 당했는데 내가. 믿는 자들한테도 또 당했어. 초기부터 와서 휘젓고 이 도시 사시가. 장로냐 네가, 네가 목사냐? <laughs> 뭔 얘기인지 알겠죠?
네.
그래서 몇 번 뒤집은지 몰라.
맞습니다.
아마 다른 사람 같았으면 이 간이 녹아버렸을 거예요. 녹아갖고 아무것도 없어. 근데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보니까, 주님만 바라보니까 두려운 것은 사람이요 우리의 몸과 어?
아버지.
몸을 죽이는, 육신을 죽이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고 나의 영혼을 죽이고 살리고 하는 주님을 두려워하는 거예요.
아멘.
아시겠습니까? 그러니까 지금도 몸부림치면서도 소시 다, 저 사시 도시를 골라내고 있는 거예요.
맞습니다.
할렐루야. 막 너무 이리저리 오라면 한도 끝도 없어. 뭐요?
아멘. 할렐루야.
뭘 얘기하는 거예요 지금?
할렐루야.
지금 이보다도 더한 것이 어디 있다고?
할렐루야.
지금 현재 이게 올림픽 코인 얘기했죠? 이게 올림픽 코인이죠.
네.
올림픽 코인. 세계에서 유일하게 짱이고 하나밖에 없다면 하나밖에.
네.
아시겠어요?
네.
아시겠어요?
아멘.
비트코인은 그건 게임이 안 되는 거예요. 그거는. 이거는 공익이란 말이에요. 올림픽 공익. 이해되세요? 아직도, 아직도 안 들어오세요?
음.
할렐루야.
됩니다.
이해되죠?
네.
엉뚱하게 쫓아다니지 말어. 있는 돈 날리지 말란 말이에요. 그건 사기꾼이고 도둑놈들이야. 그 아니야. 이건 물건을 사. 올림픽에서 들어오는 물건을 도자기도 사고 그림도 사고 옷도 사고 전자제품도 사고 모든 것을 살 수 있게끔 되어 있어. 그래서 그런 것들이 다 지금 현재 만들고 있어. 그래서 여러분들이 올림픽 쇼핑몰 이 자체에 여러분 일원이 됐으면 좋겠어요. 싸게 살 수.